자, 문제, 문제 보자. 상황식이 나와 있죠. 나와 있고. 음. 자, 문제가 피에이에다가 더하기 피 비가 팔이래요. 음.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팔이다. 그래서 아니, 그림 그리는 게 진짜. 그래서 여기가 이거고 랑 이 상황이 아무튼 잘 봐. 여기 뒤에 의미가 없고 그때 여기가 A고 A가 주, 뭐야, 중심인가? 그 점의 중심이죠. 어, 그럼 반지름이 A고 그때 여기가 B. 자, 우선은 일단 보세요. A가 마이너스 사 영이래요. A가 어, 마이너스 사 영 영이고 근데 A 초점이 아니다. 타원 초점이 꼭지점 초점.
잠시만요.
그치?
여기 혹시 안 찍은 학생 있어요? 출결 안 찍은 학생 있어요? 아홉 명 찍었는데?
예를 들면 한 명. 한 명이 그치? 이거 범위는 어디 있겠지? 어. 아무튼 자, 자, 그럼 B의 좌표가 뭐냐? 여기 식을 보니까 얘가 x제곱 더하기 십이분의 y제곱 얘가 일이야. 그러니까 그럼 C는 뭐예요? C제곱은 이거에서 이거 빼지? 그치? 그래서 십육에서 마이너스 십이에서 얘는 사 나와요. 그래서 어, C는 뭐 이, 이렇게 되죠. 초점에 관련된 게 이다 이 말이야. 다시 말해서 B는 얘가 이제 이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냥 이 영. 물론 여기는 사가 되겠지, 사. 이렇게. 됐지? 됐어요? 그럼 어쨌거나 뭐 이 맞은편에, 정 맞은편에 적당한 뭐 어디 위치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이 있겠지. 얘가 뭐 원 안에 있든 밖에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마이너스 이 영 대책이 있겠죠. 초점 좌표가. 그지? 어. 그때 어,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어, 팔인데 사 아래 값을 구해. 아, 잠깐 B가 이 나왔구나 여기서. 그리고 교점이 P고. 음. 조금 더 문제 두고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피 에이 더하기 피 에이. 아, 뭐야 이거. 보자, 이게 문제 맞춰놓은 거야. 딴 게 아니라, 자, 보세요. 문제 보니까 피에이 더하기 어, 피비가 팔이래. 이 초점이 아니거든, 얘가. 근데 하필이면은 이 식을 잘 보세요. 잘 보면은 여기서 C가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자, 이걸 내가 아, A, B, C라고 하잖아, 이렇게. 맞은편 초점을. 그럼 피에이하고 피비가 또 이렇게 있겠죠? 그치? 그냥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조건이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는. 어, 여기서 이 팔이라는 숫자 때문에 그래요. 하필이면은. 이 숫자가 달라지면 얘는 이제 문제가 완전 바뀌는 건데. 자, 문제 맞춰놓은 건데, 봐봐. 그래서 내가 일단은 이 문제 떠나서 피비 더하기 피씨가 뭐가 돼요? 이때. 자, 피비에다가 더하기 피씨가 뭐가 돼? 이게. 이렇게 팔이지. 그래서 장축 길이. 그래요? 어, 이때 이건 장축 길이지. 장축. 그래서 얘는 팔이 되죠. 그래? 그냥 이거는 이 문제랑 아무 상관없는 거야. 그냥 이 타원 자체에서 그냥 내가 알고, 알게 된 사실이죠. 그 위에 있는 건 조건이고, 그냥 조건이 이렇게 나온 거고. 그지? 그래서 하필이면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어, 선 피에이하고 선 피씨가 같다는 거예요. 하필이면. 그래? 됐지? 얘는 얘 문제 나온 조건이고, 얘는 원래 타원에서 내가 성질 알, 알게 된 사, 뭐야, 성질이고. 됐지? 타원 성질에 의해서 내가 알게 된 사실이고. 됐지? 어, 그래서 두 개 같대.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피에이하고 어, 피씨가 같아요. 응? 그래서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가 이제 여기가 R이 되고, 저기 그냥 R이 된다 이 말이잖아. 됐죠? 이해가? 그럼 무슨 말이냐? 여기서 우리 그럼 피에이씨 보이지? 피에이씨. 피에이씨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이등변. 알겠습니까? 어, 피에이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므로 자, 삼각형 자, 피에이씨가 얘가 이등변이죠.
이게 된다 그 말이야. 됐어요? 이게 됐어요? 어, 이등변이야. 두 개가 똑같다고. 어. 이게 왜 그러냐? 아, 저 조건 때문에 똑같은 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문제 보세요. 문제에서 일단 반지름 길이 구해라 그 말이잖아. 그치? 반지름 길이 구해. 그럼 다시 말해서 그냥 어쩌면 피씨, 뭐 피씨 길이 구하든 뭘 구하든 구해라 그 말이잖아. 됐어요? 그치? 다 했어. 다 구했는데 이제 알값만 구하면 되는데 그냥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모르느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우측 보면 잘 봐. 이 삼각형 보이죠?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지, 이등변. 그치? 그럼 여기서 수렴을 쭉 내려. 내리면은 이 점이 뭐가 돼? A하고 C의 중점이지. 됐어요? 어, 수렴 쭉 내리면 A, C 중점이지. 그럼 C의 좌표, 아, 그 중점좌표가 어디야, 이거? 여기 마이너스 사거든. 여기 마이너스 이거든. 그럼 중점좌표 뭐가 돼, 이거? 마이너스 삼이지. 이해가? 문제 알겠어? 이해갔어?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여기 뭐 x좌표가 여기가 그 마이너스 삼, 영이 된다 이 말이야. 가운데. 알겠습니까? 즉 에이씨의 중점이에요. 어, 에이씨 중점의 x좌표에서 어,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일치한다 그 말이야. 그럼 끝났네. 우리 뭐 길이 구하면 끝나잖아. 이해가? 잘 봐. 저기서 그럼 내가 피에이치라고 할게. 피에이치. 알겠어요? 피에이치. 그래서 피에이치. 아, 이게 길이가 헷갈리네. 아무튼 이 높이가 만약 y라고 하면은 이 y가 구하면 되잖아. 그치? 다음 방식 집어넣어서 x가 뭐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y 값이 바로 그 피에이치 길이지. 됐어요? 그럼 반지름 길이 구했네 우리가. 어? 자, 보자. 그 타원식 보니까 그러면 십육분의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십이분의 y 제곱이 얘가 일이다. 그래서 이때 y 값, 아니 y 제곱 구하세요. y 값이 아니라 y 제곱 구해. 됐어? 어, 그럼 구하면은 이거 뭐가 돼? 아무튼 뭐 십이분의 y 제곱은 이거 봐, 일 마이너스 뭐 십육분의 구니까 뭐가 돼? 십육분의 칠. 십이 올리니까 그래서 y 제곱이 어, 십육분의 칠에다가 십이에서 어, 사, 삼, 사분의 십일 이렇게 되나? 됐죠? 이게 y 제곱이야. 어? 지금 저 그림 잘 봐야 돼. 저 그림 보면은 어떤 모양이냐면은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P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되고 그래서 방금 쭉 내렸을 때 아, C구나, 피씨. 어. C라고 할게. C. 이런 모양이 쭉 내렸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그랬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 말이야. X좌표가. 됐어요? 그럼 이때 이 길이가 R이다 이 말이야. 이해가? 저기 만나는 부분 있지? 저 부분만 내가 따라 그냥 그린 거야. 뭔지 알겠지?
됐어요? 어, 이 부분, 이 부분. 이만큼 이 삼각형 부분만 따다가 이렇게 된 건데, 알겠어요? 어. 그럼 이때 이 높이는 마이너스 삼일 때 y 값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y가 이렇게 하는 이거를 이제 내가 어, y로 잡은 거야, 이렇게. 뭔지 알겠지? 됐죠? 그럼 이 p는 현재 어디 있어? 그 타원 방정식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y 값을 구한 거야, y 제곱을. 뭔지 알겠니? 그치? 그럼 다 했네. 나는 뭐야? 그러면 이제 자, r제곱은 뭐가 돼요? 얘는 얘가 일이잖아, 길이가. 그치? 그러면서 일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되잖아. 뭔지 알겠어? 어, 잘 봐야 돼, 이 부분만. 됐으니까 어, 일 플러스 y제곱이지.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그럼 근데 어, 좀 문제가 뭐야, 근데? 아, 루트 씌워가지고 어, 사각 아래 값을 구해라. 그래. 이거 이해가? 이거 이해가요? 자, 정리할게. 처음에 문제가 이게 나왔어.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팔이가 나왔죠, 그치? 어? 근데 이제 이거랑 상관없이 내가 원래 그냥 타원에서 두 초점거리의 합이 장축이다라는 사실로 해서 해보니까 팔이 나온 거야, 그냥. 알겠지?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게, 아, 피에이하고 피씨가 같구나. 여기서 말하는 C는요, 맞은편 초점이에요, 그냥. 알겠어요? 어, B 맞은편. 대칭이 되는 점에 있는 초점이다. 해서 피에이랑 피씨가 같구나. 이렇게 한 거고. 됐지? 그래서 그냥 피에이씨가 이등변이구나. 내가 알게 된 거야. 뭔지 알겠지? 됐어? 그래서 피에이씨를 따다가 그려보니까, 응? 아, 내가 C를 여기, 아, 이거 미안하다. 선생님이 이거 기호를 잘못 썼구나. 여기 C죠. 어, 그래서 이걸 에이씨라고 했죠. 이렇게 되죠. 됐지? 이러면 되지. 이것 때문에 이거구나. 자, 피에이씨가 이등변이죠. 알겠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내가 수학을 내렸는데, 그때 얘가 일 대일로 해서 이 길이가 일이지. 됐지? 어, 그럼 그때 높이 구하면 되는데, 그때는 x equal 뭐야? 마이너스 삼일 때잖아, 그치? 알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일 때의 y 값을 구하는 거야, 그냥 내가. y 값을. 근데 나는 지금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어차피 이거 r 제곱값, 아, r 값을 구할 거니까 y 제곱을 그냥 바로 구하, 어, 구해버린 거야. 뭔지 알겠어요? 어. 그치. 아, 이거 중간에 기호를 내가 어, 잘못 써가지고. 이해 갔어? 지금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거, 아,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이것만 찾으면 돼요. 여기서. 이등변. 그치? 그치? 자, 그 다음에
삼십팔,
삼십팔 번,
그렇지.
삼십칠 번.
삼십칠, 삼십팔 번. 뭐야? 그쵸? 야, 그지 같은 것들.
자, 삼십칠 번 보세요. 삼십칠 번. 삼십칠 번에
선생님 죄송한데 실례 한 번만 확인하면 돼요?
예, 예.
노지호,
지호 안 왔어요.
유진 왔어요?
안 왔어요.
이윤혜, 이지영, 이진희, 최진환, 신은주.
안 왔어요.
이름 뭐예요?
은주 왔어요.
아, 네.
아, 이 타원을 그리는 게 이게 이게 안 돼요. 아무튼. 자, 봐봐. 이게 사지. 어? 이게 사지 사. 원래는 전체 팔이니까. 그쵸? 어. 그리고 얘가 현재 어떤 모양이냐? 이 포물선하고 초점을 공유해요. 어? 여기 이 포물선하고 초점을 공유하는 어떤 놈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데피니션하고. 자, 그리고 포물선의 방정식은 안 나왔죠, 지금 현재. 근데 이거 꼭지좌표가 원점이니까, 자, 보자. 그럼 여기를 y제곱을 내가 사 피엑스다 라고 둡시다, 이렇게. 됐죠? y제곱 사 피엑스. 됐지? 어. 자, 봐봐. 그럼 이제 우선은 이때 f의 좌표는 뭐가 돼요? 얘가 p, 영이라고 둘 수 있죠, 이제. 그쵸? 이 그림에서. 그지? 그죠? 그럼 이만큼이 p야. 이거 p라고 얘가. 그럼 이 맞은편에 또 다른 초점이 있겠지, 타원에. 됐어요? 어, 저 대칭이니까. 그럼 이제 내가 이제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가 알 수 있는 거는 P일 때 어쨌거나 그때 함수값이, 어? 함수값이 뭐가 돼? 사다 그 말이야. 알겠어요? x가 p일 때 함수값이 사가 된다. 그, 그 뜻이야. 됐죠? 그럼 p 집어넣어요. 그럼 다시 말해서 어, 십육이 얘가 뭐가 돼? 사 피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죠. 됐습니까? 그 p는 현재 여기서 양수지. 그치? 그러면은 어, p는 뭐다? p는 이구나. 이렇게 이걸 알 수 있죠. 됐지? 됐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 포물선의 방정식은 일단은 y제곱은 어, 팔 엑스예요 라는 걸 내가 알 수 있네. 여기까지. 됐어요? 됐지? 어. 자, 그러고 나서 다시 그때 에이피, 뭐야, 에이피큐의 넓이를 어, 구해라. 응? 에이피큐 넓이.
자, 보자. 그럼 어쨌거나 여기가 이제 이, 사가 되죠? 그래서 얘가 이제 이, 사 이렇게. 그럼 맞은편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 영이 되면서 이 삼각형이 이렇게 되면 이런 삼각형 이렇게 해서 어, 여기가 P고 여기가 Q가 되는 이미지 이 모양이죠. 됐지? 그럼 이, 이 넓이 구해. 그럼 난 지금 이거 뭐야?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뭘 구하래요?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 구하면 돼? 이 장축 길이 구하면 되잖아, 그치? 이해가? 이 타원만 보면 돼. 다 했는데 이 상황에서 내가 타원만 이제 구하면 돼요. 알겠어요? 장축 길이만 보면 된다 이 말이야. 그치? 자, 타원의 정의가 뭐야? 타원 정의는? 타원 정의 뭐예요? 두 초점거리 합이 장축 길이 일정하다 이 말이잖아, 그치? 자, 봐. 지금 현재 이게 직각이거든, 여기다. 그럼 이 높이 내가 지금 구했죠? 이 높이 구했지? 됐어? 그치? 그럼 나는 여기서 피큐 길이만 구하면 끝나네. 아무튼 넓이 구할 때. 일단 이해 갔지? 어, 다 했네. 자, 이 맞은편 초점이 있어. 여기, 자, F 다시인데, 어? F 다시인데, 그럼 내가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게, 이 점을 내가 P라고 하자. 그럼 난 현재 피에프 길이 알잖아. 그럼 뭐, 뭘 또 써야지. 그래서 피에프 프라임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이해가? 자, 봐봐. 여기까지 해서 일단 내가 포물선에서 어, P 값을 구한 거고요. 이런 위치를 내가 지금 구한 거야, 지금. 알겠어요? 그럼 이거를 위치를 왜 구했냐? 그래서 F가 얘가 이, 영이었거든. 그럼 얘 위치를 구했으면은 이것 때문에 이 정확하게 대칭인 지점에 또 다른 초점이 있는 거거든. 뭐의 초점이? 타원의 초점이. 이해 갔어요? 그치? 그럼 지금 내가 뭐 해야 돼? 두 번째는. 자, 삼 번 피에프 다시를 구하세요. 이거 구해. 됐어요? 그럼 뭐가 돼? 루트에서 그래서 뺀 거, 어, 제곱 뺀 거 제곱. 이해가지? 그럼 뭐가 돼? 어, 사니까 십육에다가 더하기 십육 해서 어, 값이 나오죠. 됐어요? 이해가? 즉 이거 피에프 프라임 길이 구하자 그 말이야. 그치? 그 다음에 우리 뭐 할 건데? 피에프 다시에다가 더하기 피에프 한 게 뭐야? 뭐가 돼? 장축 길이잖아. 이해 갔어요? 그럼 그게 바로 뭐야? 피큐가 되잖아. 이해가? 됐니? 어. 그럼 이제 피에프 프라임 이제 어, 길이 구하면 되죠. 그럼 이게 빼서 사 제곱 사 제곱이니까 이게 뭐가 되게? 삼십이니까는 어, 사 루트 이가 이렇게 나오죠. 됐지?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여기는 삼 분. 자, 피큐는 얘는 뭐가 돼요? 삼 분. 피에프에다가 더하기 피에프 다시입니다. 해서 이제 우리가 장축 길이가 구해졌죠. 이해 갔어요? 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얘는 어, 사에다가 더하기 사 루트 이예요. 그래서 삼 피큐의 길이가 되겠다. 이해 갔어? 뭔지 알겠지?
됐니? 그럼 피큐, 아, 이거 길이 구했으니까 사건 이제 끝났네, 이제. 다 구했네. 됐죠? 그 다음에
안 튕겨요.
응?
안 튕겨요.
뭐가? 뽑아야지. 어, 뽑아야지. 일단 질문 받고. 질문할 땐 같이 봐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삼십팔.
아, 삼십팔 번.
잘
아, 타원이 있는데 두 수점이 F, F 다시다 해서 어? 이거의 뭐 최소값을 구해라. 어, 삼 제곱에다가 더하기 이와이 제곱 육이에요. 그러면 두 수점이 F, F 다시입니다. 어? 이때 자 P F prime, 아, F 제곱 P F 제곱에다 더하기 이건 뭐야? P F 다시 제곱. 뭐 이거의 최소값 뭐 구하라는데, 자, 우선은 그냥 이건 나중 문제고 이거 형태를 고치세요. 고치면 어떻게 돼? 제가 육 내리니까 이분의 x제곱에다가 더하기 뭐 삼분의 y제곱은 뭐가 돼 이거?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됐지? 장축 뭐니 이거? 장축 뭐예요? 이에이야 이비야? 이비지, 그치? 왜 여기 얘 더 크잖아. 얘는 B가 더 크지, 그치? 알겠어요? 그럼 장축이 뭐야? 이비다 그 말이야. 알겠지? 그럼 B는 뭔데? 루트 삼이죠? 그쵸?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장축이, 어? 장축의 길이 얘는 이 루트 삼이구나 이걸 이제 알 수 있죠. 그치? 됐어요? 그럼 타원, 여기서 말하는 타원의 정의는 여기서는 어? 자, 삼 번 피에프에다가 더하기 삼 번 P, 아이고, 피에프 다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장축 길이 그래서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알겠어요? 그지? 뭔지 알겠어요? 어, 장축이다. 그치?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내가 다 그럼 피에프를 내가 만약에 A라고 두고 얘는 삼 번 피에프 다시를 어, B라고 두면은 문제 다시 보세요. 어, 문제에서는 뭐야 이거 P, 피에프 맞지? 어. 그러면 피에프 제곱에다가 더하기 삼분 어, 피에프 prime 제곱. 그럼 다시 말해 이게 뭐야? A제곱 더하기 어, B제곱이다. 이 말이잖아. 그죠? 이거의 최소값 구해라 그 말이야. 그냥 A제곱. 그럼 이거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삼인데 어? 이 상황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최소값 구해라 그 말이야. 됐지? 됐어요? 어. 그럼 보자. 그럼 이 식을 다 했으면은 그냥 이거 이용하라고. A 플러스 B가 이 루트 삼인 거 이용하라고. 알겠어요? 그럼 자 보세요. A제곱 더하기 뭐 B제곱은 이거 그냥 곱셈공식 변형을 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A 플러스 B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이거? 예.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이렇게 하면 되니? 됐니? 됐어요? 됐어? 어. 근데 이거 고정이지? A 플러스 B는 고정이죠? 뭐로 고정이야? 얘가 이걸로 고정이라고. 그럼 다시 쓰면은 이거 제곱하면 뭐가 돼? 십이죠? 그래서 십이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 에이비 이렇게 하면 되지. 여기까지. 됐어요? 참고로 에이비는 길이는 양수. 됐지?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그럼 이놈의 뭘 구하래? 최소값 구해라 그 말이야. 이것의 최소가 뭐냐? 이거 물어본 거죠. 됐지? 그럼 여기 이거 최소가 되고 싶대. 그럼 한 번 더 쓰면 돼. 뭘 더 쓸까? 에이비가 뭐가 되면 돼? 에이비가 크면 되죠? 그치? 에이비가 최대가 되면 되잖아. 그치? 이해가? 자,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삼이야. 여기서 어? 지우고 다시 쓰면은 A 플러스 B가 얘가 이 루트 삼이거든? 보여? 그럼 이거 최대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어, 나왔죠 여기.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얘가 그래서 이 루트 에이비요. 이렇게. 이해 갔습니까? 됐어요? 그럼 이때 에이비의 최대값 구할 수 있지 우리가. 이해 갔어요? 어, 이거 내리고 양옆 제곱 때리면 되니까 다시 말해서 삼 이렇게 되지. 이거 에이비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이해 갔습니까? 됐지? 그럼 다시 말해서 에이비가 뭐일 때? 삼일 때가 바로 어, 전체값이 최소가 된다 이 말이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얘는 어, 최소값이 뭐가 돼? 육이 된다. 아니, 이렇게 십이 마이너스 육이다. 그래서 얘는 육이다. 이런 식으로 산수 그냥 써서 어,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사십사.
사십사 번. <clears throat>
이게 아니야?
이 에어컨을 내가 한 시간 전에 틀어놨는데
저 언제 바꿔요?
어?
저 언제 바꿔요?
그러게 말이야.
아, 제가 지금
근데 이게 에어컨이 문제가 아니라 어? 야, 지금 밖에 뭐 사십 번이야 지금? 지금 하고 있는 거? 와, 날아가겠어.
지랄
자, 보자. <clears throat> 사십사 번 보세요. 사십사 번. 어, 사십사 번. 이 그림 뭐 그대로 봐도 되고, 어쨌거나 문제가 뭐냐면은, 자, 원이 있어요. 원이. 그 원이 있는데, 그 또 다른 원이 이 접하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접하면서. 어? 이제 내접하면서. 그래서 P가 아무튼 뭐. 근데 아, 이거 그림 어떻게 그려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이 원이 있고, 이 앞에 큰 원이 있고, 얘가 일단 내접을 하거든? 내접하거든, 얘가? 내접해요. 근데 특징이 있어. 특징이 있는데 이거 어느 어떤 특징이냐? 원점을 지나요. 반드시. 알겠어요? 원점을 지나면서 이 큰 원에 내접하는 원이야. 그럼 이런 원이 어떻게 막 생긴단 말이야. 알겠어요? 어, 핵심은 뭐냐? 이 원점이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여기가 영 콤마 영을 지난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굳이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그치? 이런 원을 내가 막 그릴 수 있지? 그치? 어, 이 원점 지나면서 대충 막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뭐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막 내가 알잖아. 내접하면서. 이해가? 이런 규칙이 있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랬을 때마다 이 원의 어? 어, 중심의 좌표를 구해라. 이 말이야. 중심 좌표의 아무튼 자취방정식이 뭐냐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봐봐. 그럼 나는 여기서 구할 게 이게 중심, 아, 중심이라고 하면은 이 좌표가 얘가 P 해주고 X, Y, 즉 이 어, P점의 자취방정식을 구해라 이 말이야. 됐지? 자, 그리고 이 원의 방정식이 뭐냐? 이 원반이 얘가 x 플러스 일 어, 제곱 더하기 자, y 플러스 이 어, 제곱은 구입니다 라는 어, 방정식이라서 얘 중심 좌표는 고정이죠. 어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어, 그냥 이쯤에 있다 치자. 얘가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서 어, 이 전체 이 원의 중심좌표가 있다 이렇게 봅시다. 됐죠? 이걸 내가 뭐랄까 뭐 그냥 A라고 할게요. 알겠습니까? A라고 할게. 됐지? 됐죠? 어, 다 했는데 자, 봐봐. 일단 원이 내접하지? 내접하잖아. 그럼 내가 일단, 일단 뭐 하라고 했어? 일단 원의 중심 어떻게 해? 연결하라고. 알겠어요? 무조건이에요. 어, 원의 중심과는 무조건 연결하세요. 알겠지? 연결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보는 거야. 자, 그럼 원의 중심 연결해봐. 쭉 연결해서 예, 끝에 좀 이때까지 연결한 거야. 됐죠? 참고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이 작은 원 보이죠? 눈에 이 내접하는 원 있죠? 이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계속 변, 어, 변하는 거야, 이게 원의 위치에 따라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반지름 내가 알 필요 있어 없어? 몰라 나는. 알겠지? 자, 근데 그럼 이 반지름을 내가 자, 이걸 R로 두자 이 말이야. 이렇게 됐어요? 됐지? 자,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여기도 쭉 연결해서, 아이고, 쭉 연결해서 이도 뭐가, 뭐가 돼? 이도 이거 R이 뭐야? R이다 이렇게 둘 수 있죠 우리가.
됐어? 보여? 왜? 원점을 지난다면서요? 그럼 원점부터 해서 이 P까지 길이가 이제 R이 되죠. 이해가? 됐지? 어, 다 했네. 자, 보자. 그러므로 보세요. 선분 에이피에다가 <clears throat> 에이피, 에이피 보여 이거? 에이피에다가 더하기 선분 오피라고 할게요. 오피. 즉 에이피 더하기 오피 이거예요. 알겠어? 에이피 더하기 오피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어, 에이피 더하기 오피는 얘는 뭐랑 같아? 자, 이 끝점 있죠? 이 끝점. 끝점을 내가 뭐라 할까? 뭐 B라고 합시다. 어, B라고 하자요. 그럼 얘는 그냥 결국에는 선분, 자, 어, 에이피에다가 더하기 선분 비피랑 같아서 결국에는 뭐야 이거? 선분 에이비죠. 즉 무슨 말이야? 이게 큰 원의, 이 큰 원의 반지름은 같다 이 말이지. 이해가? 뭔지 알겠지? 어. 쉽게 말해서 이거야. 이거 더하기, 즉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그죠 이거? 자, 이놈 더하기 이놈은 이놈 더하기 이놈 같다 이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큰 원의 반지름이랑 같다 이 말이야. 항상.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큰 원의 반지름이 뭔데? 삼이죠, 삼. 그래서 결국에는 아, 선분 에이피에다가 더하기 <clears throat> 오피라는 게 얘가 뭐야? 삼이 된다. 그래서 이건 뭐야? 타원이죠. 그쵸? 초점이 어디? 어, A점하고 어, 원점을 두 초점을 하는 타원 방식이다 그 말이야. 이해 갔어요? 뭔지 알겠어? 됐어요? 어, A점하고 이 두 점하면 뭐 타원의 어, 식이 나오겠다 그 말이야. 자, 근데 그때 아무튼 이 뭐야 두 놈에 대해서 장축의 길이하고 단축의 길이를 구해라. 응? 그 말이지. 자, 그럼 일단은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장축 길이 뭐가 돼? 장축 길이는 이게 지금 장축 길이잖아. 나는 이해한 거.